한방조합 적중 내역입니다. 11월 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핀란드 대 북아일랜드 시작하겠습니다. 핀란드는 10월 일정에서 슬로베니아와 카자흐스탄에 연패하며 2위 안에 들 가능성이 사라졌다. 또 네이션스 리그에서도 조 2위에 그쳤기에 유로를 집에서 봐야 하는 상황이다. 그래도 올해 마지막으로 펼쳐질 홈경기에서 팬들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다. 포흐얀팔로와 호킨스 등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들을 대거 기용해 승점 3점을 따내려 할 것으로 보인다. 북아일랜드는 이번에도 유로 본선 진출에 실패했다. 카자흐스탄의 두 경기를 모두 패한 것이 컸는데 산마리노 상대로 승점 6점을 따낸 것도 의미가 없었다. 이번 원정에는 전력 누수도 큰데 중원에서 팀의 중심을 잡아주는 사세미 중앙 미드필더 시어 찰스가 징계로 결장한다. 에반스와 루이스 등 베테랑 수비진이 팀을 이끌어야 한다. 핀란드의 승리를 본다. 원정팀은 톰슨이 찰스의 공백을 메우려 하겠지만 중원 사령관의 공백이 크게 느껴질 것이다. 이제 중앙 미드필더인 카마라를 중심으로 중원을 꾸리고 나와 경기 주도권을 가져올 수 있고 포흐얀팔로가 찬스를 해결할 핀란드가 홈에서 승점 3점을 챙길 것이다. 금일 이탈리아 대 북마케도니아 시작하겠습니다. 이태리는 잉글랜드에 패하며 위험한 상황에 처했지만 그래도 본선행 가능성이 남아있다. 2위인 우크라이나의 승점 3점 차로 뒤져있지만 한 경기가 더 남아있기에 역전의 기회는 충분하다. 때문에 이번 일정이 매우 중요하다. 토날리가 징계로 빠지긴 했지만 바렐라와 크리스탄테, 로카텔리와 프라테시 등 대체 자원이 충분하고 공격진에는 라스파도리와 키에사, 폴리타노가 팀을 이끌 것이다. 북마케도니아는 이미 조 2위가 불가능해졌다. 이태리와 잉글랜드 등 어려운 팀들이 속한 조였다 해도 최근 흐름이 좋았기에 내심 본선행을 노렸는데 결과를 내지 못했다. 네이션스 리그에서도 성적을 내지 못했기에 기회가 사라졌다. 때문에 다소 맥빠진 상황에서 이태리와 잉글랜드 등 강팀을 연달아 상대해야 한다. 이태리의 승리를 본다. 우크라이나와 2위 경쟁 중이기에 동기부여가 확실하고 홈의 이점도 누릴 수 있다. 북마케 상대로는 월드컵 예선에서 패하며 월드컵에도 가지 못했기에 리벤지라는 점도 있다. 키에사와 폴리타노 등이 경기 내내 상대 측면을 공략하며 찬스를 만들 이태리가 승리하고 우크라이나와 같은 승점이 될 것이다. 금일 잉글랜드 대 몰타 시작하겠습니다. 잉글랜드는 이미 본선 진출에 성공했기에 이번 일정에서 다양한 조합을 실험할 수 있다. 물론 주장인 해리케인을 중심으로 래쉬포드와 사카, 벨링엄과 라이스 등 주축 선수들도 소집됐지만 레비 코릴과 토모리, 보인 등이 감독의 선택을 받았다. 소속팀에서 부진했던 제임스와 스털링 등이 빠졌고 메디슨이 부상으로 낙마했지만 그래도 막강한 전력이다.
몰타는 예상대로 최하위에 위치해 있다. 지브롤터와 리히텐슈타인 등 전력이 약한 팀들과의 대결에서는 나름 잘해줬지만 중하위권 팀들과의 경기에서도 전혀 따라가는 모습이 나오지 않았다. 이 경기는 원정이고 최강팀을 상대하기에 더 어려운 경기가 예상된다. 잉글랜드의 승리를 본다. 유로 본선 진출에 성공했기에 감독이 와킨스와 구에히, 토모리와 보인 등을 선발로 내보내 경기에 임할 수도 있다. 그러나 1.5군 정도의 로테이션을 돌린다 해도 몰타 상대로는 전력의 우위가 확실하다. 라이스와 칼립스의 중원 장악도 있을 잉글랜드가 무난히 승리할 것이다. 금일 폴란드 대 체코 시작하겠습니다. 폴란드는 아직 본선 진출 가능성이 남아있다. 그러나 7경기에서 3패를 당하는 등 상황은 좋지 않다. 이 경기를 승리해도 체코가 최종전을 승리하면 다시 3위로 떨어진다. 몰도바의 추격도 있는 상황이다. 그래도 홈에서 전력을 다해 승리하고 다른 팀의 실패를 바래야 한다. 밀리크와 지엘린스키, 스지만스키와 레반도프스키 등이 모두 차출됐기에 홈에서 공격적인 경기 운영이 예상된다. 체코는 이 경기를 승리하고 몰도바가 알바니아 상대로 승리하지 못하면 본선행이 확정된다. 단, 패하지 않아도 확률이 높기에 원정에서 우선은 버티는 경기로 임하며 역습으로 승부를 볼 것이다. 최전방에는 프라하의 쿠우타가 레버쿠젠의 흘로젝과 나설 것으로 보이는데 수책과 크랄, 사딜렉 등 정상급 중앙 미드필더들이 나선다. 접전을 본다. 폴란드는 황금 세대를 앞세워 네이션스리그 A리그에서 계속 머물렀고 월드컵에서도 나름 성적을 냈었다. 그러나 레반도프스키를 비롯한 베테랑들을 지원할 확실한 코어가 나오지 않으며 주춤하고 있다. 웨스트햄이 수책과 트벤테의 제루키가 중원을 두텁게 하고 나와 수비 라인을 보호할 체코의 수비를 쉽게 넘지 못할 것이다. 금일 덴마크 대 슬로베니아 시작하겠습니다. 덴마크는 남은 두 경기에서 승점 3점 이상을 추가하면 본선으로 갈 수 있다. 카자흐스탄의 추격을 받고 있긴 하지만 진출 가능성은 높다. 다소 주춤하던 시기도 있었지만 최근 조별 예선 4연승을 기록 중이다. 소속팀에서 완벽하게 살아난 뇌르고르를 비롯해 에릭센과 옌센이 이끌 중앙도 강하고 회룬과 요나스 빈 등 골 결정력이 좋은 공격수들도 있기에 이 경기를 통해 조 1위로 올라가려 한다. 슬로베니아는 덴마크의 골득실에서 한 골 앞선 조 1위다. 그러나 아직은 유로 본선행을 확정하지 못했다. 만일 이 경기와 마지막 경기를 모두 패하고 카자흐스탄이 2승을 따내면 3위로 추락할 수도 있다. 때문에 이번 원정 경기에서 최대한 패하지 않는데 초점을 맞추고 나설 것이다. 라이프치히의 스트라이커인 세스코를 제외한 필드 플레이어들이 모두 라인을 내리고 하프라인을 쉽게 넘지 않을 것이다.
덴마크의 승리를 본다. 슬로베니아는 비울과 블라치치가 나설 중앙 수비가 강하고 체렌이 수비 라인을 보호할 수 있다. 그러나 에릭센과 옌센, 뇌르고르 등 EPL 리거들이 중원에 나서 점차 분위기를 가져올 홈팀의 공세에 고전할 것이다. 요나스 빈의 안정적인 마무리가 있을 덴마크가 승리하고 1위로 올라설 것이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